네. 인사드릴까요, 저희? 아이고. 네, 네, 네.
인사드릴까요?
둘, 셋. 찾았다 오마이걸. 안녕하세요, 오마이걸입니다.
네. 윤정수 씨가 잠깐 나왔어요. 여기가 너무 머니까 저 앞에서 이제 공연을 할 거고요.
네.
그다음 우리 기자들은 누가 펜스를 좀 열어주세요. 그래가지고 일사불란하게 앉지 마시고 한 줄로 이렇게 뒤에 하셔야지만 이 무대에서 찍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펜스를 누가 오픈해 주세요. 그 앞에 VIP석. 그리고 나가시는 게 나을 거예요. 자, 이제 나가시면 되겠어요. 나가서 인사부터 다시 하세요.
네.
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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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가까이 오니까 더 좋네요.
네, 잘 보이는데요?
너무 잘 보여요. 너무 잘 보인다.
네. 네. 저희 오마이걸이 한번 인사 다시 드릴게요. 네. 둘, 셋. 찾았다 오마이걸. 안녕하세요, 오마이걸입니다.
네.
자, 기자분들이 그렇게 하시면은 뒤에 분들이 다 지금 자리에서 일어나잖아요. 기자분들 있잖아요. 펜스 뒤에서 좀 이렇게 안전하게 좀 계셔주세요. 이러다 사고 나면 또 짓자마자 문 닫아야 돼.
네, 맞아요. 조심하세요. 네. 네, 저희 오마이걸이 이렇게 아시아 K-팝 청소년 문화 페스티벌에 이렇게 참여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. 와. <laughs> 네, 여러분 저희 클로즈업 무대 어떠셨나요?
어떠셨어요?
감사합니다. 아, 너무 호응이 남다른 것 같아요, 역시. 와, 짱이었어요. 네, 저희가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뭐죠?
저희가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저희의 데뷔곡인 큐피트인데요.
네.
혹시 큐피트 아시나요?
아시나요?
큐피트 아세요? <laughs> 큐피트 포인트 안무도 알고 계세요?
네.
저희 Hey Cupid Shot My Heart 나오면 같이 따라 불러주시는 거죠?
<laughs> 네, 저희 이제 그럼 큐피트 보여드릴게요. 네.